나는 새물결기독학교 학생입니다.
나는 새물결 기독학교 학생입니다.
아, 여기는 엔더블유씨에스 기숙사이고요. 빡빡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새벽기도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 네, 저도 한번 오늘 그 모임에 참석해보려고 합니다. 고고싱!
주는 나의 힘이요. 아버지 얼굴을 구하여 나아갑니다. 우리 영혼을 깨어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학교에 일찍 오는 날에는 교무실에서 선생님들의 기도 소리가 들려와요. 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선생님들을 보면서 우리도 자연스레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을 배워가요. 선생님들은 아침마다 축복의 말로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세요. 선생님들의 꿀 떨어지는 눈과 사랑 가득 담긴 미소를 보면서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물결 기독학교에서는 매일 아침 학급 예배와 수요 채플, 금요 학생 예배, 매일 저녁 학생 중보기도, 성경과 세계관 교육 등 다양한 은혜의 수단을 통해 하나님과의 만남을 추구하며 십자가의 복음의 삶을 살도록 훈련받습니다.
지금은 책 읽는 시간. 선생님, 친구들과 책을 읽다 보면 함께하는 즐거움에 퐁당 빠져요. 얼마 전에는 일주일 동안 책 한 권을 읽는 리딩 캠프를 했어요. 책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이야기를 경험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은 내용을 표현해보는 즐거운 시간이랍니다.
저희 초등에서는 담임 선생님과의 긴밀한 관계 가운데 배워가고 훈련할 수 있도록 오전 시간에는 담임 선생님과의 주도 수업, 그리고 오후에는 학과 선생님들과의 수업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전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하게 되는 수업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엠투에스, 다중 언어 말하기 프로그램으로 한 삼십 분간 친구들과 큰 소리로 낭독을 하면서 훈련하게 됩니다. 두 번째 수업은 인문학 수업인데요. 한 학기 동안 한 권의 책을 천천히 읽어가면서 폭넓게 어, 배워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매일 수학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수학적 사고력의 근육을 키워가게 됩니다.
물맷돌 수학은 기독교적 세계관이 교육과정 안에 담겨 있고 기존에 각 학년별로 끊어져 있던 교육과정이 정의 정리를 중심으로 연결 재구성되어 있습니다. 수학을 언어로서 가르치는 교육입니다.
학교 교과가 마무리되는 오후 시간에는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는 스템 특강, 선교의 주요한 영역으로서 비즈니스를 배우는 비즈니스 exhibition, 예술 수업과 그 외 영어 토론을 포함한 각종 대회에 이르기까지 새물결 기독학교에서는 인성과 영성교육에 더하여 창의 융합형 지성교육까지 빠뜨리지 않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새물결 기독학교는 지성뿐 아니라 인성을 갖춘 인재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바른 인성은 겸비된 지성이 자신이 속한 공동체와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도구로 발현되게 합니다. 성경적 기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성품 프로그램을 다양한 방법으로 배우고 관계 가운데 실제로 훈련함으로써 섬기는 영적 리더로 자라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새물결 기독학교에서 추구하는 학생상은 Sonship, Scholarship, Shepherdship이 있습니다. Sonship, 자녀의 삶이란 십자가의 복음적 삶의 핵심, 아버지와 친밀한 자녀의 삶, 아버지의 자원과 방법으로 사는 삶, 아버지의 일이 나의 일이 되는 예수님의 삶을 교육합니다. Scholarship, 학자의 삶이란 창의 융합형 사고를 지닌 지성인, 인간과 세상을 탐구하고 문화를 변혁시키는 학자적 삶을 교육합니다. Shepherdship, 목자의 삶이란 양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는 선한 목자의 삶, 영혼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인성을 갖춘 자, 많은 양을 선한 길로 인도하는 모습을 갖춘 목자적 삶을 교육하며 목표합니다.
엔더블유씨에스를 선택하게 된 거는 음, 당연히 기독교적인 가치관에서 아이들 신앙훈련을 잘 시킨다는 부분을 첫 번째로 꼽았고, 저희 아이가 너무 즐거워하는 것 같았어요. 너무 즐거워하고 학교 생활을 좋아하는 것 같, 그걸 보고 어, 너무 기뻤죠.
네, 안녕하십니까. 새물결 기독학교 교장 여주봉 목사입니다. 새물결 기독학교 비전과 교육 목표, 십자가의 복음의 삶을 살며 인성과 지성과 창의 융합적 사고를 겸비한 미래 리더를 양육하는 것. 철저하게 우리는 무엇보다 그 십자가 복음의 삶을 살도록 어려서부터 이렇게 양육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 가운데서 너무나 놀라운 삶의 변화, 또 삶의 목표, 또 하나님과의 관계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영성, 인성, 지성을 갖춘
차원이 다른 다음 세대로.
이 시대의 하늘을 부르심의 창고를 다가오는 세대.